이십육 년도 어, 갑신일주 운세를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갑신일주는 물론 먼저 갑일간부터 오는 그, 어, 이십육 년도의 운기는 식신상관이라는 게 오면서 차마의 구입, 새로운, 어, 생활 필수품의 장만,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는 그러한 운으로 봅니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재물운기의 상승, 사업운의 발달, 직장인들은 직장에서의 어떤 그, 예, 그만두고자 하는 식신상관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편안한 부서로, 편한 부서로 가서 일을 하든가 그러지 않으면, 에, 상관에 대한 어떤 그 반항, 구설수 그런 것 때문에 그만두는 일도 잦습니다. 그런 요인으로 어, 직장인은 보는데 대개 재물적으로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갑신일주가 만나는 것이 격각이라는 게 와요. 그 다음에 공망이라는 게 옵니다. 공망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무슨 일을 할 때 두세 번의 손길이 가해져서 이루어진다는 게 있고, 이럴 때에 어떤 물건을 팔고자 한다면 에, 싸게 내놓으면은 쉽게 또 매매가 되는 매매운도 어, 됩니다. 그래서 공망이어서 안 좋다, 열 가지 중에서 일곱, 여덟 가지가 안 좋은 작용이라면은 에, 골치 아팠던 물건 땡처리 이런 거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그리고 주거지의 이동 변동이 되기 때문에 집을 이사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직장을, 직장의 이, 에, 부서 변동이나 이동 때문에 옮기기도 하고 사업장의 예, 이동 변동 때문에 집을 옮기기도 하는, 그래서 매매할 때는 적극적으로, 어, 내년을 에, 취해주면 되는데, 에, 되는데 병오년에 어, 몇 월 달에 그럼 매매가 돼서 이사를 가느냐 보면은 인월달, 오월달, 술월달에 이사들 많이 간다. 이렇게 합될 때 그러한 것이 에, 맞아떨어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에, 다음에 에, 직장인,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부, 어, 그 부서의 이동 변동 아니면은 이직 퇴직 이렇게 되겠고, 어, 사업인은 사업장의 발달, 발달인데 에, 그 사업, 사업장의 어떤 이동 변동 그런 게 동반하면서 발달이 이루어진다. 다음에 미혼, 애정사에 있어서 미혼인들은 애정사에 대한 적극성을 발휘하게 돼서 애정운이 발달한다. 이성운이. 단 기, 기혼 남녀들은 조심해야 되겠죠. 홍염작용이기 때문에 괜히 배우자운에 불안이 됩니다. 학생들은 항마 요인이어서 하향